진짜 많이 와서 제 앞에는 크릴 오일 있잖아요. 대한민국에서 크릴 새우 다 잡아먹은 것 같아요. 아무런 효과 없습니다. 묻지 마세요, 써. 안녕하세요. 한양대병원 심장내과 임영효 교수입니다. 저는 심장내과 영역에서도 주로 관상동맥 질환 그리고 대동맥 및 말초동맥 질환을 시술을 하는 의사입니다. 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심근경색이라는 질환은 굉장히 무서운 질환이고 대부분 심근경색증을 앓았던 환자들은 쉽게 말해서 약도 잘 드시고 잘 따라오는 환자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급성관동맥 질환 환자들 중에서 그 이외의 환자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불안정성 협심증 또는 운동부하 검사에서 혈관이 좁아져서 스텐트를 넣은 사람들, 이런 분들은 1년쯤 지나면 약도 좀 줄여줄 수가 있고, 환자들이 쉽게 말해서 아, 이거 나 아무런 증상도 없는데 이거 약 계속 먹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재발의 위험도가 엄청나게 증가하게 되죠. 통계적으로 우리가 이제 우리 굉장히 유명한 그래프가 있거든요. 이렇게 세로축이 심혈관 mortality, 사망률, 그리고 가로축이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심혈관 질환 있는 사람 잘 조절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mortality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위험인자를 잘 조절하지 않고 말한 그 기울기가 급속도로, 즉 시간이 지날수록 심혈관 사망률은 더 증가하는 거죠. 근데 심근경색이나 이렇게 해서 시술을 받은 사람은 그 기울기가 이렇게 올라가면 거의 45도로 올라가요. 비교를 해보면. 근데 그 중에서 한 번 올라가면 mortality 확 뛰어요. 잘 조절하면 넘어오다가 재발을 하면 걷잡을 수 없이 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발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환자들이 그런 생각을 가졌을 때 의사들이 한 번 더 경고를 해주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1년차 때쯤 되면 환자들에게 거의 모든 심혈관계 검사를 다시 해서 본인이 잘한 것과 본인이 못한 것을 한 번 더 교육을 해주죠. 제일 중요한 것이 저는 콜레스테롤 관리라고 합니다. 이것은 혈액 검사를 하지 않으면 잘 몰라요. 그 다음에 내가 약을 잘 먹고 있어도 뭐가 좋은지 뭐가 나쁜지도 잘 모를 수 있어요. 또 이 콜레스테롤 약제를 먹으면 부작용이 좀 있어요. 설명되지 않는 근육통, 팔저림, 쥐가 잘 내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근육도 좀 빠지고, 근데 그런 것들을 잘 상의를 해서 의사와 약제 조절을 잘 한 다음에 끌고 가는 것이 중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이 LDL 콜레스테롤이라고는 소위 말해서 우리가 쉽게 말하면 나쁜 콜레스테롤 설명을 합니다. 이게 중요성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한 20년도 안 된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처음에 약제가 이제 스타틴이라는 약제가 있습니다. 근데 스타틴을 많이 써서 LDL 콜레스테롤 기준이 점점점 낮아지기 시작했어요. 불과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그 기준을 우리나라 기준을 보면 100이라고 낮췄습니다. 근데 2018년도 한국지질동맥경화학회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면서 이런 심근경색증 또는 협심증 스텐트 시술을 받은 고위험군 환자한테서는 그 LDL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70mg per 데시리터, 70 미만으로 낮출 것을 강력하게 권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약제의 부작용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이 부작용보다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워낙 크기 때문에 심혈관계 시술을 하는 선생님들은 재발을 막기 위해서 이 약제를 강력하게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스텐트 시술을 하고 나서 환자분들이 병원이 아니라 이제 검진을 하다 보면 LDL 콜레스테롤이 확 낮아졌잖아요. 와서 걱정해요. 검사 결과 LDL 콜레스테롤이 너무 낮았는데 이래도 괜찮은 것인가요? 라고 묻는 분이 있거든. 저는 너무 좋은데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의 데이터는 LDL 콜레스테롤은 낮으면 낮을수록 심혈관계 이득이 크다라는 것이 현재의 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은 LDL을 제로로 만들자, 그런 노력까지도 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으로 안 되고 주사제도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심근경색을 우리나라에도 이제 그게 급여화가 되었고요. 심근경색을 맞거나 또는 반복적으로 맞거나 이런 사람들은 최고 용량의 약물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는 현재 주사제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돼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자기 고집이 센 사람들이 재발이 잘 되더라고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약을 잘 안 먹는 사람들은 예외 없이 재발합니다. 자, 스텐트 시술을 하고 나서 스텐트가 재발할 확률이 통계적으로 외국에는 7에서 8% 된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 통계를 보면 3에서 5%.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뭐 시술을 잘 하시는 편이에요, 외국에 비하면. 그 다음에 약의 효과도 우리나라 환자분들이 잘 들어요. 근데 이 3에서 5% 전체적인 통계잖아요. 말 안 듣는 사람들을 가지고 따라가 보면 거의 50% 이상 재발을 하는 거죠. 또 재발하는 사람이 계속 재발을 해요. 그 이유는 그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그게 금연 못 하시는 분들, 스텐트 시술하고 계속 담배 피우시는 분들, 그럼 약을 불규칙적으로 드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해당이 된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검사 좀 하자고 하는데 검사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주는 안 하지만 그러면 이게 깜깜이 치료가 될 수가 있건, 특히 콜레스테롤 레벨에서는 그렇습니다. 심지어 스텐트 시술을 하고 나서 LDL 콜레스테롤 70 정도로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재발했을 경우에는 현재의 가이드라인은 70이 아니라 그거의 반, 35 미만으로 낮출수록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중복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당연히 모니터링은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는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합니다. 콜레스테롤을 잘 조절할 것을. 물론 식이습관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50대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콜레스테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이해를 하다 보면 내가 먹는 걸 제한해서 낮출 수 있는 콜레스테롤 범위는 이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하나도 안 먹었을 때, LDL 콜레스테롤 하나도 안 먹었을 때 내 기본 LDL 콜레스테롤 20%를 낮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200이면 식이 조절해서 180 정도밖에 안 돼요. 동반되어서 내가 살을 빼고 지방간을 없애고 그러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거의 불가능한 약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뜻이죠. 약을 먹어서 낮춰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일부는 아무리 센 약을 써도 100 미만으로 안 떨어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과거에는 이럴 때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살 빼라, 뭐 원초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죠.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주사제도 나와 있어요. 주사제, 뭐 그렇게 막 자주 매일 맞는 거, 인슐린처럼 그런 것이 아니라 용법도 비교적 간단하고 이게 보험화되었기 때문에 물론 비싸긴 하지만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사제를 낮춰서 가능하면 LDL 콜레스테롤을 낮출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별히 이제 우리 이제 그 가이드라인에도 나와 있는데요. 2년 이내에 반복된 재발을 해서 스텐트 시술을 반복적으로 받은 환자들한테서는 이것이 LDL 콜레스테롤 얼마까지 낮추냐 recommend 하냐면 지금 현재는 40 미만까지도 낮출 것을 권유를 하죠. 그죠? 이건 아직 유럽 가이드라인에서 권고사항 2A 정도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찌됐건 70 미만. 저는 심근경색증이나 2번 이상 맞은 사람들은 55 미만으로 낮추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것이 환자들의 앞으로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위험 인자를 따지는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목표 수치는 보면 위험도를 먼저 calculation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초고위험, 고위험, 중등도, 위험 인자가 없는 요런 게 있는데 그 안에 보면 이 위험도를 어떻게 나누냐. 예를 들면 이미 심혈관 질환을 앓았던 사람은 당연히 초고위험도가 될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뭐 당뇨병이 있거나 콩팥 기능이 안 좋거나 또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아주 높거나 이런 사람도 고위험도군에 또 들어가고, 그런 위험도를 평가할 때 그런 같이 가지고 있는 동반 질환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스타틴이라는 약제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긴 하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부작용도 굉장히 있어요. 근육통이 심해서 도저히 못 먹겠다 그런 분들도 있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우리가 스타틴 불내성이라는 말을 써요. 아, 난 스타틴 정말 못 먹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반드시 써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주치의와 잘 상의를 하면 스타틴 대신에 이런 주사제를 사용해서 LDL 효과적으로 낮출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절대로 금연. 금연, 간접흡연도 안 됩니다. 주변에 담배 피는 사람하고는 친하게 지내지 마세요. 금연. 두 번째는 비만은 적입니다. 그러니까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복부 비만. 너무나 데이터가 잘 나와 있죠. 이 복부 비만을 잘 관리한다는 뜻은 결국에는 무엇이냐면 콜레스테롤 레벨을 조절할 수 있다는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위험인자가 있다면, 즉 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이미 발견됐다면 약 먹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반대로 저한테 맨날 묻는 질문이 그거예요. 아, 이 약 한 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먹어야 된다는데요. 제가 뭐라고 그러냐면, 아, 살기 위해서 밥은 계속 안 드세요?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와서 오메가3 먹어도 되나요? 요새 항상 나오는 뭐 크릴 오일 먹어도 되나요? 제가 이러고 뭐 비타민 먹어도 그런 거 아무런 효과 없고 입증된 바 없습니다. 근데 왜 입증된 효과가 있는 약을 드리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거부감을 가지시냐고 말씀드립니다. 그렇지 않고요. 안 먹을 수 있으면 굉장히 좋죠. 그건 내가 건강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지? 그런데 그렇지 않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다면 그거에 맞는 약제를 적극적으로 마치 습관처럼, 그죠? 밥 먹듯이 드시는 것이 환자분들의 장기적인 삶을 위해서, 이후 20대면 앞으로 50년 후 70대에 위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환자가 처음 시술할 때 이분은 이제 급성관동맥증후군으로 왔는데 나이가 한 55세, 환자 한참 액티브하게 일을 하는 분인데 왔는데 뜩 들어갔더니 세 혈관이, 관상동맥이 크게 세 중요 혈관, 세 혈관 전부 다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부분 전부 다 문제가 있는데 그 세 혈관의 중요, 제일 좁아진 부분을 다 해결을 해주고 한 1년쯤 지나면 이분이 또 다시 담배를 피기 시작하고 뭐 그러더니 조금 이상하다. 본인이 알거든요. 그런 환자들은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들어갔는데 요 세 혈관은 괜찮아요. 그 밑에 나머지 혈관들은 진행을 해가지고 또 다시 스텐트 시술, 몸에 스텐트가 6개가 들어가신 분이 있어요. 1년 사이에. 이런 분들 검사를 했는데 LDL 콜레스테롤이 한 90쯤 돼요. 물론 충분히 full medication. 내가 첫 번째 하는 질문이 약 잘 드셨어요? 라고 물어봐요. 약은 잘 드신지 안 드셨는지 혈액 검사를 쭉 해보면 알 수가 있고요. 잘 드셨다고. 자기가 나쁜 짓은 많이 해도 나쁜 짓, 담배는 펴도 약은 잘 먹는다는 거예요. 담배를 못 끊으신 거죠. 그런 분들은 담배를 끊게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재발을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더 LDL 콜레스테롤 지금 90이라고 하면 사실 우리나라 가이드라인상에서도 70 미만으로 낮춰야 되는데, 이런 분들은 제가 이제 PCSK9 inhibitor라는 그 주사제라고 말하는 건데요. PCSK9 inhibitor인 에볼로쿠맙, 뭐 레파타 이런 약제 주사제가 있어요. 2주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한 번인데 뭐 펜스를 3개 맞는 이런 구체적인 방법인데, 그런 것들 통해서 LDL을 더 낮추려고 환자분하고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가 중요해요. 이 환자가 동의를 해서 따라와야 되거든요. 내가 말을 끌고 우물가까지 데려갈 수는 있지만 물을 먹는 건 말의 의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의지를 좀 키워드릴 수 있도록 많은 설명을 좀 하면서 끌고 가는 환자가 있었고요.
두 번째 환자는 어제 또 시술한 환자였는데요. 27살 남자아이예요. 아니, 저도 이제 응급실 통해서 야간에 입원했는데 이제 우리가 심근 효소 수치가 상승해 있고 심전도 애매한데, 에이, 27살인데 설마 하고 이제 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환자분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그 환자분 어떤 상황에서 했는데 자기가 이제 몸이 좀 커요. 180에 몸무게가 108kg쯤 되는데 살을 빼기 위해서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는데 잘못된 운동을 하는 거죠. 젊은 남자니까 이제 근육 운동을 한 거예요. 굉장히 잘못된 운동 중에 하나거든요. 살 빼려면 근육 운동을 하면 안 되나? 유산소 운동을 하는데 이 근육 운동을 하는데 시작할 때 가슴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 와가지고 입원을 해서 했는데 혈관이 완전히 막혀 있었어요. 27살 아이가. 근데 이건 27살 친구한테 스텐트를 넣으면 앞으로 이 사람이 몇 년간 살 것 같아요? 60년 이상 살아요. 60년 동안 약을 먹어야 돼요. 내가 이 스텐트를 넣는 순간 이 친구를 60년 동안 약을 먹게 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가능하면 안 넣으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 굉장히 의외로 그 부분에 관상동맥 질환이 심각하게 있었고 도저히 안 넣고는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스텐트를 삽입을 하는 그런 케이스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끝나고 나서 이 환자는 살긴 살았지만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살을 빼는 운동은 어떤 운동인지, 앞으로 식습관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데 27살 LDL 콜레스테롤 얼마 나왔냐면 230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27살이다 보니까 한 번도 검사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부모님들이 전부 다 당뇨가 있고 고지혈증 약을 먹고 있고 이런 거죠. 그래서 물론 이 친구도 비만이기도 하고 잘못된 운동 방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너는 지금부터 운동을 할 때는 달리기만 해라. 달리기를 대신에 하루에 한 2시간 땀이 나도록 해라. 그래야 살이 빠진다. 근데 그것이 지속 가능한 것이어야 된다. 일시적으로 하면 안 돼요. 그다음에 약도 마찬가지요. 지속 가능하게 잘 따라오면 나중에는 약을 많이 줄일 수 있지만 현재는 지금 정말 잘 먹어야 된다. 이것이 왜 중요한지, 심장이란 것은 자동차의 엔진과 같은 건데 그 중에 한 부분이 망가지면 이 자동차 엔진이 문제가 아니라 자동차가 서버리는 경우가 생기지 않느냐, 그런 것까지 예를 들면서 제가 이렇게 라포라고 이야기하는데, 환자하고 의사 관계를 잘 따라와서 이 환자가 잘 끌고 갈 수 있도록 평생, 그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